안녕하세요. Hobby and Happy 제이슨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아이는 에어브러쉬를 성능을 조금 향상시킬 수 있는, 그리고 에어브러쉬를 좀 더 보호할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아트펀에서 나온 fun coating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습니다. 고성능 발수제인데요. 프라모델용으로 나온 고성능 발수제고요. 가격은 굉장히 비쌉니다. 요거 한 병에 한 2만원 정도 넘게 주고 산 것 같은데요. fun coating이라는 그 코팅제고요. 이게 모델용으로 나와서 에어브러쉬 코팅을 하였을 때 굉장히 고성능 발수성을 보여줍니다. 그래서 에어브러쉬를 보호할 수도 있고 세척도 편하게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요 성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럼 드디어 이 아이를 열어보겠습니다. 얘가 휘발성이 엄청 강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꼭 동봉을 안 해 놓으시면은 금방 날아갑니다. 코팅제가 비싼데 꼭 보관할 때는 조심해서 보관을 하시는 게 좋고요. 제가 요거를 구입한 지 지금 한 반년 정도 됐는데 이렇게 잘 동봉을 해서 여전히 잘 보존이 되고 있습니다. 가격이 비싸니까요. 그래서 사용 방법은 일단은 그냥 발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80도 이상에서 1시간 이상, 그리고 40도 이상에서 120분 이상, 그리고 일반 온도에서 180분 이상 건조를 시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일단은 그러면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건조가 다 됐고요. 이제 건조가 다 됐으니까 어떻게 달라졌는지 확인을 좀 해드려야 되죠. 일단은 확인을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여기 있는 도료컵이 코팅이 된 상태고요. 이쪽 도료컵이 코팅이 안 된 상태입니다. 코팅이 된 도료컵은 미끄러워서 마스킹 테이프거든요. 마스킹 테이프가 접착이 안 돼요. 보이시나요? 접착이 돼도 되게 부드럽게 거의 접착이 잘 안 되는 것처럼 미끄러집니다. 반면에 이 도색에 코팅이 안 돼 있는 거는 떨어지는 면을 보셔도 조금 틀리죠, 느낌이. 이렇게 끈적거리는데 불구하고 얘는 그냥 끈적임이 없이. 그래서 제가 요 핀셋을, 마스킹을 많이 집는 핀셋은 한번 코팅을 해준 이유가, 얘가 확실히 코팅을 해주면은 마스킹이 되게 잘 떨어져요. 그래서 코팅을 한번 해준 이유입니다. 그러면은 마스킹 테이프를 코팅 안 해준 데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. 붙여주고요.
일단 간단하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패널라인 액센트, 얘가 지금 오래되기도 오래됐고 좀 backing 잘 쓰지도 않아서 얘를 좀 테스트를 좀 할게요. 일단은 코팅 돼 있는 데다가 좀 많이 걸 겁니다. 와, 사고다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린 겁니다. 아, 어떡하지? 일단은 옮기지로 오씨. 일단 시작했으니까 걸게요. 이렇게. 난리 났네요. 역시 여러분은 스포이드로 하세요. 안 좋은 예를 또 보여드렸네요. <laughs> 일단 좀 치우는 거는 좀 나중에 치우도록 하고, 다행히 코팅 매트 위에다가 작업을 해서 큰 데미지는 없었습니다.
자, 냄새.
좀 정리를 해줬고요. 지금 보시면은 얘도 이렇게 물방울이 맺혀가지고, 제가 이 코팅을 해준 이유가, 제일 큰 이유가 청소하기가 너무 편해요. 이렇게 살살 닦아내면 아주 잘 닦아 내려져 갑니다. 그러면은 요게 코팅한 거잖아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코팅 돼 있으면은 이렇게 흘러내립니다. 뭉치지 않고. 보이시나요? 도료가 뭉치지 않고 위에가 뭉치지 않고 모든 컵들이 다 이렇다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위에까지 하고, 사실은 이 위에 부분은 코팅이 안 돼 있어가지고 밑에 부분만 코팅돼 있을 거예요 아마. 이렇게 돼 있으면은요, 자, 그대로 깔끔하게 흘러내려 줍니다. 보이시나요? 그러면은 모든 도료가 다 그럴 것이다. 그러면은 한번 여기에다가 부어볼게요. 코팅을 안 해준 도료컵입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막을 형성하고 있죠. 이렇게 지금처럼 전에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안 떨어지고요. 이렇게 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이시죠? 이렇게 막을 형성하게 돼요. 근데 코팅을 해주면은 그 막을 형성하는 게, 자, 이런 식으로 했다가 내려주면은 그대로 같이 따라서 흘러 내려와 줍니다. 차이 보이시나요? 그래서 청소하기가 굉장히 편해요. 그럼 직접 에어브러쉬는 어떨까 한번 테스트를 할게요.
도료를 이렇게 넣어주고요. 니들컵에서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잘 흘러내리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물론 하더앤 스탬팩 같은 경우는 표면 처리가 이제 고가형이어서 잘 돼 있어서 그런데요. 이 코팅을 한 번 더 해줌으로써 그런 효과를 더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뭉치지 않고 바로바로 보이시죠? 이렇게 흘러내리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도료컵에라든가 아이 안에 쪽에서도 남는 것들이 없이 잘 흘러내릴 수 있는 방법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그럼 청소를 일단 한번 살짝 뿌려보고요. 청소를 하는 거를 조금 청소에 얼마나 유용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 썼을 때 보니까 안에 하나도 지금 도료가 안 남아있죠? 깨끗하게 코팅을 해줘서 깨끗하게 쏙 빨려 들어갑니다. 물론 이제 그 자연 건조 때문에 이제 묻은 것들이 사실은 살짝 붙어 있긴 있는데요. 에나멜 신나를 가져왔고요. 에나멜 신나로 이제 좀 청소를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도료를 놓고요. 신나를 놓고요. 에볼루션이나 프로콤보이 같은 경우도 여기 크라운식이던가 아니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. 그럼 이렇게 뚜껑을 막을 수 있는 걸로 막아주면은 뽀글이가 됩니다.
그래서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뽀글이는 좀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프로 콤보이 같은 경우는 앞에 막고 있는 실리콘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좋거든요. 뽀글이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도료를 지금은 쏘지는 못해서 덜어낼게요. 이렇게 버려낼게요. 사실은 뽀글이를 하고서는 도료를 버리시는 게 맞아요. 쏘시는 게 아니라. 뽀글이를 하셨으면은 도료를 쏘시는 게 아니라 지금 아주 조금 놓잖아요. 신나를 한번 지금 이번엔 좀 잘 보이시게 신나를 좀 많이 넣어볼게요. 자, 이 정도를 넣고요. 지금 뽀글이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한 번 뽀글이에서 걸러낸 거거든요. 보이시나요? 거의 뭐 투명이죠. 남은 게 거의 없는 식으로 투명으로, 그 전에 한번 뽀글이를 했을 때 벌써 되게 많은 수가 닦여 나간 겁니다. 이게 코팅이 돼 있으면은 이렇게 조금 빨리 돼요. 자, 얘를 여기다가 붓고 얘 역시 여기다가 부어서 청소하는 걸 좀 확인할게요. 그래서 키친타올로 안을 한번 닦아주면 청소 끝입니다. 간단하죠? 깔끔하죠? 코팅을 한번 해주면은 이 점이 너무 좋아서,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에어브러쉬도 굉장히 보호가 되니까 코팅을 한 번씩 발수 코팅제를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려요.